여기서 쉬운 게 뭐냐? x가 양수인 게 편하니까 다시 얘를 x 더하기 삼으로 바꿀 수 있고 절대값이랑 이해되죠? 얘랑 똑같은 뜻이 뭘까? x 빼기 삼 절대값이고 이해됩니까? 왜 그런지 얘기해줄게. 자, 얘가 만약에 마이너스 오야. 절대값 씌운 거랑 뭐랑 플러스 오랑 결과가 같은 거 이해됩니까? 마이너스 x 빼기 삼이잖아. 이렇게 바꿀 수 있죠? 그러니까 마이너스를 뺀 요거 x 빼기 삼과 결론이 같은 거 이해됩니까? 요 그대로 쓰지 말고 각각의 부호를 바꾸는 게 더 편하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오보다 플러스 오가 편한 거죠. 결론은 같으니까. 그러면 x 더하기 일 우변만 빼고 얘 빼고 부등식 빼고 왼쪽 다항식만 보는 거야. 이렇게 바꿨어. 이거 이해되죠? 이게 너무 낫다고. 이해됩니까? 이걸 이제 배워야지. 맞죠? 여기서 기준되는 게 얘는 뭘까? 이게 x 더하기 일이라는 다항식이 영 될 때가 기준이죠. 뭔가 어떻게 한다? x가 마이보다 크거나 같거나 이렇게 두 가지로 케이스 나누죠. x가 삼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다. 이렇게 케이스 나누는 게 삼이죠. 그러니까 각각의 나누. 자, 기호는 한 개지만 식이 두 개야. 절대값은. 그러니까 얘가 될 때는 x 더하기 그대로 나오고 얘는 마이너스를 곱해서 하는 거죠. 자, 이러면 얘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이니까 나름 또 하나 배울게. 원래 절대값이 그대로 나오거나 각각이 다항식 x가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마이너스 일, 즉 각각의 부호가 바뀐다고 기억해야 돼. 다시 삼보다 큰 거는 이렇게 그대로 나온 거죠. 원래는 이렇게 해서 거쳐가잖아, 과정을. 근데 하도 많이 나오니까 전개하면 마이너스 x 더하기 삼이니 플러스 x는 마이너스 x로 마이너스 x는 플러스 x로 바뀌는 게 전체 다항식에 마이너스 일을 곱하는 거죠. 다시 여기서 뭐라고 한다 이거를? 각각의 부호가 반대로 한다고. 플러스 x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은 플러스 삼 되겠죠. 이런 식으로 바로 할 수 있게끔 연습하자고. 고등학교 때 자주 나오니까. 얘를 합쳐서 할 거야. 부등식을 이용하는 것은 수직선에 표현하죠. 그래서 수직선에 표현해본다. x라고요. 자, 경계가 되는 게 마이너스 일하고 맞죠? 경계가 되는 게 뭐라고? 플러스 삼이야. x 더하기 일의 절대값은 얘를 기준으로 왼쪽, 즉 작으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부호가 각각이 바뀌고요. 얘보다 큰 거는 플러스 엑스 일 플러스 엑스 일이 이해됩니까? 이렇게 표 만드는 거예요, 일종의. 마이너스 일 기준으로 얘는 두 개로 나뉘겠죠. 자, 그 다음에 절대값 x 빼기 삼은 어디를 기준으로? 삼을 기준으로 합니다. 삼을 기준으로. 그 얘보다 큰 쪽, 오른쪽은 맞죠? 이거고, 이것보다 작은 거는 각각의 다 부호가 바꾸는 거. 각각의 부호가 바꾸는 게 이해됩니까? 결국은 숫자가 두 개일 때는 몇 개의 구간? 세 개의 구간 아닙니다. 그러니까 한 개 숫자일 때는 두 개죠. 한 개일 때는 두 개죠. 그래서 섞었더니 얘가 몇 개가 된다? 총 세 개가 생긴다. 경계가 두 개일 때. 요 뜻이 뭐냐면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야. 얘는 마이너스 일부터 어디까지? 삼 사이야. 얘는 x가 뭐인 거? 삼보다 큰 거라고 정확하게 보면. 이걸 다 적는 것보다 뭐가 편하다? 그냥 마이너스 일 적고 삼 적는 게 더 편하지 않겠냐 말이야. 그러니까 원래는 부등식으로 해야 돼. 책 들어가면. 근데 그러지 말고 어차피 기준, 경계가 되는 게 마이너스 일하고 맞죠? 삼인 걸 적어놓는 게 맞죠? 더 편하죠? 이게 정석이야. 근데 이렇게 되는 게 편하죠? 작으면 왼쪽, 크면 오른쪽인 거 아닐까? 그래서 내가 이렇게 쓰겠다고 한 거야. 원래는 이게 정석이야. 지금 더하기죠? 이해됩니까? 그럼 이 세 개 구간들마다 다 더해야겠죠? 그러니까 식이 몇 개? 세 개 생긴다고. 자, 왼쪽에 다항식 한 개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뭐라고? 실제 계산식은 몇 개? 세 개 나오는 거야. 케이스 분류해서 식을 각각 따로 계산해야 돼. 이게 더한 건 쉽죠? 다항식끼리 맞죠? 그래서 다항식 할 때 동류항끼리 해놔야 돼. 그래야 안 헷갈려. 두 개 더하면 이거 이해되죠? 풀마 x니까 사라지고 숫자만 남죠? 자, 풀마 이엑스 마이너스 이죠? 이렇게 식 세 개 나왔고 그게 경계가 얘, 얘, 얘가야. 자, 이렇게 하는 게 지금 좌변의 식만 정리한 거야. 그걸 내가 이제 함수로 정리할게. 어떻게 되냐면 이걸 함수식 풀이라는데 이 좌변을 나랑 하면 이제 고등학교 때 내가 쓰는 방법. 자, 좌변에 이렇게 이상한 식들을 다항식 에프엑스라고 하고요. 우변에 이 상수를 y는 할게. 이거는 y는 육이라는 상수랑 어떤 다항식에 이루어진 함수를 볼 거라고, 교점으로. 네. 자, x축, y축에 대해서 식으로 바꾸는 연습을 좀 해야 돼. 자, 이 y축은 x는 영이라는 식으로, x축은 y는 영이라는 식으로 잘 바꾸는 연습을 안 해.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니까. 근데 고등학교 때는 저게 반드시 필요한 과정이야. 잘 봐. x가 영이라는 게 y축인데 왜냐면 요 뒤에 생략이 됐어. 수학은 안 쓰면 생략이 된 게 모든 게 가능하다는 거지. 모든 실수지. 자, 좌표는 다 실수축이니까. 그럼 y는 영은 x가 뭐인 거야? 모든 실수야. 자, 그럼 무슨 얘기냐? 여기서 내가 예를 들어볼게. 자, 제일 쉬운 게 원점이죠. 교점이니까. 자, 그 상태에서 여기서 일, 이가 있으면 좌표로 하면 일, 영이고 이, 영인 건 이해됩니까? 그럼 x축에 있는 모든 점들은 y는 무조건 영이죠. 무조건. 얘가 무조건이죠. 무조건 y가. 무조건, 즉 고정되어 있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일, 이는 바뀌죠. 점이 일, 이, 이, 영, 영, 마이너스 일, 이는 다 바뀌죠. 그게 x가 바뀌니까 그러니까 모든 실수가 가능하다는 얘기죠. 이해돼? 얘는 바꾸는 게 가능한 거고 얘는 무조건 고정인 거야. 픽스. 자, 그러면 x가 영인 거는 뭐고? 여기 일, 이가 되면 좌표가 영, 일, 영, 이니까 얘는 x가 영인 게 고정이고 어차피 픽스되고 얘는 바꿀 수 있다는 거죠. 점을. 이해돼? 그, 그 점들이 다 가능하죠? 맞죠? 그래서 고정하고 변경이 가능하니, 맞죠? 모든 숫자가 되는 거죠. 얘네 하나밖에 안 돼, 맞죠? 그래서 이 점들이 얘는 선분되니까, 직선되니까 이게 숫자 하나로 표현 가능한 거야. 이해됩니까? 그래서 x는 숫자는 세로선, y는 숫자는 가로선일 거야. 왜? 여기서 이 선을 끄면 뭡니까? 얘가 y가 이인 거죠. 맞죠? 얘는 y가 이고 고정이고 x는 모든 숫자가 바뀌는 거죠. 가능한 거죠. 가로선은 뭐라고? y는 숫자, 세로선은 x는 숫자가 돼. 문제에서 x가 뭐라고? 마이너스 일과 x가 뭐인 거? 삼인 게 경계선이야. 경계선. 맞죠? 아까 마이너스 일과 삼인 거니까, 그렇죠? 자, 그때 이제 얘는 사야. y가 사. 자, y가 영인 게 x축이고 y가 사인 게 요거는 평행하겠죠? 이해돼? 그리고 가운데는 사로 안 바뀌죠? 자, 그래서 마이너스 일일 때 이거 넣어봐. 마이를 넣으면 이 더하기 이가 사겠죠? 이해돼? 여기는 두 번 묶어요. 삼도 넣어봐. 삼도 여기 넣어보면 삼, 이, 육 빼기 이니까 사죠? 그래서 이렇게 될 거야. 요 사이는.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플러스 이엑스니까 증가할 거야. 이렇게 그래프가 이엑스 빼기 이 됐습니까? 얘는 감소하죠? 이렇게 해서 만날 거야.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이, 이거 이해됩니까? 이 식을 함수로 표현한 거로. 이제 좌변 이거 에프엑스 라고 하면 에프엑스에 대한 그래프야. 있고 숫자 나올 수 있고, 맞죠? 이제 우변만 이제 맞춰주면 돼. 그게 그렇지? 자, 그 다음에 여기다 해볼게. 육보다 크다. 그럼 육이라는 건 내가 얘를 함수로 맞죠? y는 육이야. 가로선이겠죠? 그럼 육이 어디 있어? 사보다 위에 있겠죠? 안 그래? 육이 있고 이 경계보다 보다 더 큰 거야. 더 큰 거네. y는 크면 위에 있는 게 이해돼. 화살표가. y값은 영, 일, 이, 육, 팔이잖아. y가 맞죠? y는 올라갈수록 커지죠? 함수는 모든 게 결과가 y값이야. 그 개념 잡고 있어야 돼. 왜? 함수는 y는 에프엑스 하잖아. 이해돼? 그러니까 x에 대입했을 때 y값이 함수인 거야. 함수 값은 y값이죠. 함수 값. 그러니까 함수 값이라고 하는 건 결론은 y값이야. 그 y값이 육일 기준으로 더 큰 거야. 어떤 함수? 이해돼? 크다는 것은 함수는 위에 있는 거죠. x는 크면 오른쪽이야. 그거 이해해야 돼. 이걸 방향이라 해. 부등식과 그래프의 방향성을 잘 이해해야 돼. x는 오른쪽 갈수록 커지잖아. x 일보다 이가 크고, 크면 오른쪽이죠.
얘는 크면 위에가 되는 거죠? 그게 화살표잖아, 맞죠? 그럼 육보다 큰 거는 위에 있겠죠? 이해돼? 위에 있겠죠? 네? 그래서 그래프가 요거죠? 요거죠? 두 개 생기죠? 그리고 그때의 x 값이 기준 경계가 되는 것은 어디야? 요거죠? 요 두 개 구하면 됩니다. 그래서 얘를 A라고 하고 얘라고 B라고 하면 뭐라고? 우리가 원하는 것은 요 위에 있는 그래프의 x 값이니까 얘보다는 작고, 맞죠? 얘보다 큰 게 답이 되겠죠? 그러니까 A보다 작거나 또는 B보다 크다가 답이라고. 그래서 A랑 B만 구하면 되죠? 말 됩니까? 그럼 A가 될 때 뭐야? 여기잖아, 여기 이렇게 둘 다. 이해됩니까? 그럼 위에 있는 식이 뭡니까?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이가 육일 때 맞죠? 요 있는 식이 이엑스 빼기 이가 육일 때 두 개 아니까 이엑스가 팔이니까 x는 사일 것이고, 맞죠? 이엑스가 마이너스 이엑스가 사니까 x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고 사보다 크다 거죠. 얘가 A라고, 얘가 뭐라고? B라고, 맞죠? 답은 뭐라고? X가 y보다 작고 또는 이겠죠? 왼쪽과 오른쪽 사보다 크다. 이게 답이라고. 이해돼요?